OBDPEAK K two 모델과 함께 십 점 이육 인치 카플레이 대시캠을 대표하는 IMAGEBON DVR 카플레이 대시캠 모니터입니다. 일명 삼 초 부팅으로 더 잘 알려진 제품인데요. 지난 이월 이십육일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좀 더 개선된 모델로 출시를 했습니다. 판매 페이지를 통해 업그레이드된 부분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기존 메모리와 저장 용량을 팔 기가 메모리와 백이십팔 기가 엠엠씨로 확장을 했고요. 유일하게 카플레이 혹은 안드로이드 오토 환경에서도 분할 화면을 통해 전방 블랙박스 화면을 지원합니다. 또한 터치 메뉴 아이콘의 위치를 좌측 메뉴바 안쪽으로 이동시켜 시야를 개선했습니다. 여기에 자동 화면 밝기 기능을 넣어 일일이 밝기 조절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존 Type-C 단자를 유에스비 A 포트로 변경을 하였는데요. 이로 인해 무선 카플레이만 지원하던 방식을 유무선 카플레이 지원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십 점 이육 인치 제품 중에 가장 완성도가 높은 제품으로 추천하는 제품인데요. 이번에만큼은 무선 카플레이 대시캠이 아닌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대시캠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기능적이나 디자인 범용 내비 거치 방식을 채용해 굴곡진 대시 모드에서 더 다양한 흡착식 거치대 활용까지 가능하기에 뭐 하나 빠진 곳이 없는데요. 유일한 단점이라면 카플레이 티맵 이용 시 티맵 자체 음성 명령 인식이 안 된다는 점이었어요. 이 점 때문에 판매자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었고 경쟁 제품 모두 카플레이 음성 인식 문제가 없다고 전달했지요. 처음엔 애플 시리와 구글 어시스턴트 이야기만 하길래 서드 파티 앱에서만 음성 명령 인식을 못한다고 알려주었습니다만 개선이 가능할 것처럼 보였지만 지금 당장에는 서드 파티 앱 음성 명령까지는 계획이 없다고 합니다. 이 부분이 카플레이에서는 문제가 되는데요. 카플레이의 경우 시리를 통해 음성 명령 이용 시 자체 지도 앱에만 음성 길 안내가 적용된다는 점입니다. 이와 달리 안드로이드 오토의 경우 오케이 구글 호출로 길 안내 음성을 내리면 티맵에서 인식되어 길 안내를 받을 수 있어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서울역, 용산역, 오케이 구글, 서울역,
경로를 찾는 중입니다.
오케이 구글, 용산역.
그래서 이번 제품만큼은 안드로이드 오토 대시캠이라고 부르고 싶은 이유였습니다. 이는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간의 호출 명령 지원 앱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카플레이 이용자가 음성인식으로 티맵 길 안내를 받지 않는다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데요. 이미 칠 인치 GRANDNAVI 카플레이 모니터나 K two 모델은 카플레이 티맵에서 음성 명령이 잘 되고 있다고 말을 했지만 해당 업체에서는 당장 서드 파티 앱까지 지원할 계획이 없다고 잘라 말해서 더 이상 대화를 나누진 않았습니다. 분명 제품 자체의 완성도와 자동 화면 밝기, 터치 메뉴 아이콘으로 기능상 편의성은 이 모델이 더 좋습니다. 범용 거치대 지원도 가능하니 말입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자라면 이 제품을 선택하지 않을 이유가 없고요. 다만 카플레이 사용자들에겐 서드 파티 앱인 티맵에서 음성 명령을 사용할 수 없다는 점이 다소 아쉽긴 합니다. 현재 OBDPEAK K two 모델도 사용하고 있기에 두 제품 간 장단점이 뚜렷합니다. 사실 마음도 갈팡질팡하는데요. 내장 사운드나 화면 유아이, 터치 메뉴 아이콘, 화면 자동 밝기 같은 것을 보면 IMAGEBON 제품이 확실히 좋습니다. 티맵 음성 명령을 포기하면서도 사용하고 싶으니까요. 매번 낮과 밤에 따라 화면을 일일이 메뉴로 나가서 바꿔 사용하는 것이 꽤나 번거로웠으니까요. 선택은 직접 사용하는 분들의 몫이지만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자라면 K two 모델보다는 해당 제품을 강력 추천합니다. 카플레이 사용자라면 충분히 고민거리가 되실 텐데요. 두 제품 간의 장단점과 나에게 꼭 필요한 기능이 무엇인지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K two 모델과 IMAGEBON 모델 그리고 칠 인치 등 다양한 대시캠은 본문 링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Everybody sing that shit. Everybody sing that shit.